매일 이 습관만 고치면 혈압 안정됩니다. 오늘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놀라운 습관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매일 이 습관만 실천해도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싱겁게 먹는 습관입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높이는 주범인데요. 나트륨 섭취를 줄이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 소금, 간장, 된장 등의 사용량을 줄이고 가공식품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해요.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이기 위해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먼저 국이나 찌개는 건더기 위주로 먹고 국물은 적게 드세요. 음식을 드실 때는 천천히 음미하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싱거운 음식에 익숙해지면 오히려 짜게 먹는 음식이 자극적으로 느껴질 거예요. 또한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채소와 과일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부터 싱겁게 먹는 습관을 실천해서 건강한 혈압을 유지해보세요. 삼 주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식습관으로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